자, 일단은 그 패키지에서 우클릭 new, 자, 클래스 하시고요. 예, 이름 예, casting example이죠. 자, 캐스팅, 자, example 하시고 예, 저는 이제 이번에는 public static void main을 직접 예, 탭키 한번 누르시고요. 직접 입력해 보겠습니다. public static void main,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외- 이거 예, 예. 시간이 좀 되시면요. 예, 요 형식은 기본적으로 예, 교재 안 보시고더라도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도록 연습하셔야 되고요. 사실은 위에 있는 클래스도요. public 띄우고 클래스 띄우고 클래스명 중괄호 열고 닫고 아, 요것도 형식도 이제 익히셔야 됩니다. 자, 소스 예, integer 타입의 int value, 자, 초기 값을요. 예, 사만 사천삼십이, 자, 이렇게 넣었는데 이제 그 아래쪽에 이제 보니까 아, 이 값을요. 예, 캐릭터 타입의 자, character value라는 변수에다가 캐스팅을 해서 강제로 캐릭터 타입으로 캐스팅을 하죠. 그래서 int value라는 변수에 저장된 값을 강제적으로 캐릭터 타입으로 바꿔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자, 시스템 점 아웃 예 println 해서요. 예. 자, character value 자, 변수의 값을 출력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long 타입의 자, long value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해주고 오백을 넣네요. 예. 그 다음에 int 자, 타입에 자, 어, 자, int value 아까 위에서 이제 선언된 거 그대로 쓰는 겁니다. int value에다가 자, 그 long value 값을 자, int 타입으로 캐스팅을 해서 자, 강제 형변환 한 다음에 또 저장을 했죠. 예. 그리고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해가지고 예, 결과 값을 예. 자, 이렇게 해서 결과 값을 확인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자, 더블 타입의 자, 변수 double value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삼 점 일사. 자, 기본적으로 실수 값은 요 literal이 더블 타입으로 잡힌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아, 실, 실수를 여러분들 literal 쓰실 때는 요거는 기본적으로 더블 리, 타입의 literal입니다. 그래서 int value에다가 요것도 이제 더블 값을 integer 타입으로 예, 강제적으로 예, 캐스팅을 했어요.
자, 저장을 하고 자, 대소문자 예, 구분은 하기 때문에 대소문자 스펠링 자, 틀리지 않도록 작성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스펠링 틀리지 않고요. 대소문자 틀리지 않고 하셨으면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 앞에 좀 뭔가 미심쩍다 하면 여기 빨간색으로 X 띄워줍니다. 예, 없으면 저장하시고 실행 한번 해보십시오. 자, 지금 이제 그 강제 형변환이죠. 캐스팅 연산자를 각각 사용을 해서 큰 타입에서 작은 타입으로 형변환한 다음에 그 작은 타입의 변수의 값을 넣고 결과를 이렇게 출력을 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 integer 타입에 사만 사천삼십이를 일단 넣고요. 캐릭터 타입에 예, 캐릭터 타입의 변수에 넣기 위해서 예, 강제적으로 형변환했죠. 어, 하고 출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만 삼천삼십이는 어, 가라는 예, 글자의 유니코드였습니다. 예, 출력을 했고요. 뭐 오백하고 이제 요 부분들은 예, long 타입에서 integer 타입으로 바뀐 거니까 뭐 단순히 그냥 예, 어, 큰 자료형에서 작은 자료형으로 바꿔서 출력한 거고요. 삼 점 일사는 수, 실수죠. 더블 타입의 실수를요, integer 타입으로 바꾼다는 얘기는요, 소수점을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소수점이 잘려져 나가고요. 결과값은 삼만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어, 강제 형변환 어, 어, 예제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